오십 대 이후 가장 많이 고민되는 부위가 어디일까요? 바로 복부입니다. 배를 가리려고 옷을 입었는데 오히려 더 부각돼서 고민이신 분들 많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년간 시니어 패션을 전문으로 해온 디자이너 박경숙입니다. 항상 밝게 저를 찾아주시는 고객님이 어느 날 어두운 표정으로 오시길래 무슨 일 있으시냐고 여쭤봤더니 옷에 대해서 이것저것 많이 찾아보지만 나이가 들어서인지 뱃살도 늘어나고 이걸 빼는 건 힘들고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이라고 말씀하시더군요. 많은 분들이 저의 고객님과 비슷한 고민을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복부를 커버하려다가 오히려 더 부각시키는 최악의 선택과 복부 커버를 잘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사소한 부분만 바꿔도 달라질 수 있는 방법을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의 패션 고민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의 경험으로 여러분들의 패션 고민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복부를 오히려 부각시키는 최악의 선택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게요. 첫 번째, 오버사이즈 티셔츠와 와이드핏 블라우스를 입는 거예요. 옷이 크기 때문에 커버가 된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오히려 상체 전체를 크게 보이게 만들어서 배가 더욱 부각됩니다. 두 번째, 두꺼운 벨트를 사용합니다. 허리선을 강조하라는 말은 틀리지 않지만 두꺼운 벨트가 오히려 살을 접히게 만들어요. 세 번째, 사이즈가 맞지 않는 하이 웨이스트 바지를 입는 거예요. 이런 바지는 오히려 살을 위로 밀어올려 더욱 울퉁불퉁하게 만들어요. 네 번째, 얇은 원단으로 된 상의를 입는 거예요. 실루엣이 그대로 드러나면서 복부만 강조되는 옷이 돼버립니다. 저의 고객님은 사이즈가 맞지 않는 하이 웨이스트 바지를 자주 입으셨고 오버사이즈 블라우스를 입으시는 게 잘못된 선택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복부를 숨기려고 하는 것이 오히려 핏을 망가뜨리고 사이즈가 맞지 않는 바지를 입으시면 혈액순환에도 좋지 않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복부를 제대로 커버하기 위한 상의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그럼 우리는 어떤 상의를 입어야 할까요? 첫 번째, A라인 블라우스. A라인 블라우스는 아랫단이 살짝 퍼지면서 체형을 자연스럽게 흐립니다. 두 번째, 랩스타일 상의. 랩스타일이란 사선으로 교차된 선이 있는 옷을 말하며 시선을 분산시키고 여성스러운 분위기를 줍니다. 세 번째, 허리 절개선이 위에 있는 원피스. 절개선이 가슴보다 살짝 아래에 잡히면 복부는 가려지고 다리는 길어 보이게 됩니다. 즉, 상의는 가리는 게 아니라 실루엣을 흐리고 시선을 분산시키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제 어떤 하의를 입는지 알아야겠죠? 첫 번째, 신축성이 있는 바지. 편안한 착용감과 적당한 핏이 복부를 압박하지 않고 자연스러운 실루엣을 만들어내요. 두 번째, 어두운 색깔의 하의. 어두운 색깔의 바지나 스커트는 복부와 하체 라인을 부각시키지 않고 전체적으로 슬림해 보이게 합니다. 세 번째, 사이즈 맞는 하의. 위에서 말한 사이즈가 맞지 않는 하이 웨이스트 바지를 고르지 않는 방법은 입었을 때 복부와 허리, 허벅지가 조이지 않아야 합니다. 즉, 하의는 과하지 않게 잡아주고 어두운 색상으로 시선을 분산시키는 게 중요합니다. 이제 말씀드릴 내용은 소재와 디자인으로 커버하는 방법입니다. 복부 커버는 원단 선택도 중요합니다. 피해야 할 원단은 폴리 소재와 실크 소재 같이 빛 반사가 강하면 복부를 강조합니다. 대신 선택할 수 있는 소재는 빛 반사가 되지 않고 매트한 소재이며 면, 린넨, 혼방, 울 같은 안정감 있고 조직감이 있는 소재를 선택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디자인은 큰 꽃무늬와 가로 줄무늬는 복부를 넓어 보이게 합니다. 대신 세로 줄무늬나 비슷한 색깔로 스타일링하면 시선이 분산되며 복부를 자연스럽게 커버해줍니다. 다음은 액세서리입니다.
긴 목걸이와 스카프를 사용하세요. 보는 사람의 시선을 위로 올리게 해서 복부보다 액세서리와 얼굴에 집중시키게 합니다. 또한 엉덩이를 살짝 덮는 길이의 겉옷을 입으신다면 복부가 덜 강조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 볼게요. 복부 커버의 잘못된 선택은 오버사이즈와 두꺼운 벨트, 사이즈가 맞지 않는 하이 웨이스트 바지와 얇은 원단이며 상의는 실루엣을 흐리게 하고 시선을 분산시키고 하의는 과하지 않게 잡아주고 어두운 색상을 고르는 것입니다. 소재와 디자인, 액세서리까지 신경 쓰면 십 년은 더 젊어 보입니다. 여러분, 복부는 누구에게나 생기는 자연스러운 변화입니다. 하지만 그걸 제대로 커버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 더 당당하고 세련된 오십 대가 될 수도, 더 나이 들어 보이는 오십 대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옷장 속 옷 한 벌만 바꿔보세요. 내일의 여러분은 지금보다 훨씬 젊고 세련돼 보일 겁니다.